4년 1월 10일 오늘은 무척 춥습니다. 계곡물도 꽁꽁 얼었고요. 계곡물도 다 얼었고, 이쪽으로 한번 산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눈도 별로 없고 해가 잘 드는 이 남쪽 면을 타가지고 이렇게 눈 많고 추운 이 북쪽 면으로 내려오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저기 있습니다. 자작나무 말굽버섯 몇 개 있거든요. 많이 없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이거 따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자작나무 말굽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쭉 있죠. 저 위에까지. 네, 자작나무 말굽 이것도 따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높이 올라왔거든요. 높이 올라오니까 그 참나무 군락들이 쫙 있고 바람도 엄청 셉니다. 어우, 보십시오. 야, 바람이 세니까 엄청 춥거든요. 지금 영하 한 15도 되거든요. 오늘 날씨가 영하 15도니까 이 바람까지 보니까 더 추워요. 어우, 입이 좀 얼었어요. 입이 얼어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네. 이쪽으로 해서 더 정상으로 해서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노동도 있고요. 저 보시면 저게 또 이제 피나무인데 저 보이시죠? 겨우살이, 피나무 겨우살이도 있고. 너무 추워서 오늘 너무 춥네요. 입이 얼어서 말이 안 나와요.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황철 상황도 보입니다. 황철나무 상황버섯. 근데 조금해서 안 따가겠습니다. 한겨울에도 이렇게 푸른 나무 엄청 푸르죠. 이게 전나무예요. 전나무 엄청 기네요. 크네요. 전나무. 여기서는 저설나무라고 하죠. 한국말로는 전나무. 누가 막 선을 막 땅을 해줘놨죠. 이게 멧돼지. 큰 멧돼지가 선을 막 해줘놨네요. 땅을 땅에서 뭘 파먹으려고 이렇게 해줘놨을까? 좀 밑에 나오세요. 여기도. 저기도 막 이렇게 얘들이 땅속에 뭘 게 있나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멧돼지들이 이렇게 산을 다 해줘놓고.
땅속에 뭐가 있을까? 궁금하네. 이상한 게 눈에 떨어지는데요. 이렇게 이파리인데 무슨 나무 줄기가 같기도 하고 풀 같기도 하고 이게 이렇게 눈에 이렇게 뒹굴죠? 신기한 이게 뭐지 이게? 이게 뭘까요? 신기하네. 예, 이거 뭐 모르는 거니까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작나무 말고 이거 엄청나 많습니다. 그죠? 자작나무. 이것도 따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산합니다. 하산. 아, 오늘 말굽버섯 따고 차가버섯 따고 많이 땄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게 운지버섯, 구름버섯인데요. 바로 따닥따닥 붙어있습니다. 아주 엄청나게 붙어있습니다. 그죠? 운지버섯, 구름버섯.